반갑습니다. 조규호입니다. 조규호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표의 팔월 위기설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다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소환이 과연 언제 있을 것인가? 정말 누구나 듣고 싶은 얘기고 누구나 알고 싶은 얘기지만은 정말 이거를 그렇게 명확하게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검찰도 지금 잘 모르는 이유가 왜서 잘 모르냐 하면은 내부적으로 아직도 하나의 의사를 결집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검찰도 불러야 되는 검찰도 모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어차피 추측성입니다. 추측성이지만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뭐 저저게 이재명 <clears throat> 대표에 대해서는 순간순간이 뭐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팔월이다, 구월이다, 시월이다, 십이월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검찰이 뭐 일부러 늦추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저도 또 거기에 또 신경질이 나가지고 이거 내년 선거에 쓰려고 자꾸 늦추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도 저도 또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검찰도 이거를 늦추고 싶어서 늦추는 게 아니고 지금 검찰도 어 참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검찰이 억지 소리를 듣고 하니까 이런 얘기까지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럴 정도였는데, 그런데 최근에 이 상황을 보고 되면은 꼭 그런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지 않아도 저도 지금 이리저리 이 알아볼 만한 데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 제가 뉴스를 검색하다가 보니까 뉴스 토마토라는 그 신문사가 있어요. 뉴스 토마토라는 신문사에서 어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지금은 속도를 내고 있다. 그런데 따져봤더니 정말 과거와 다르게 그 속도의 차이가 과거와 다르게 진전이 되고 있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사실은 지금 백현동 의혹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칠월 이십오일 한 일주일 전쯤 되죠. 그때에 정진상 전 대표 비서실장, 그 성남시에 있을 때는 정무조정실장이었지요. 정무조정실장을 검찰이 소환했고, 소환했고요. 음?
그리고 이어서 이제 오십억 클럽의 박영수 전 특검이 구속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 윤관석 의원하고 이성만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팔월 일일 재청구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영장실질심사를 거쳐가지고 윤관석 의원은 구속이 되고 이성만 의원은 기각이 됐어요. 자, 이래 됐으니까 두 사람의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은 구속이 되고 한 사람은 구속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또 윤관석 의원은 더 핵심적으로 더 중심에 있다고 봐서 구속이 됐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이제 윤관석 의원을 상대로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이게 조사가 들어가다 보면은 무슨 일이 수사의 실마리가 풀려져 나오겠지요. 그러면서 오늘 조선일보에 보면은 십구 명, 나머지 십구 명에 대한 그런 명단이 지금 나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대북 송금 관련해 가지고 정진상 전 실장을 또 소환했어요. 그러면은 정 전 실장에 대해서는 칠월 이십오일은 백현동에 관련해서 불려나왔고, 그 다음에는 대북 송금 관련해 가지고 연이어서 지금 정진상 정무실장은 그 검찰에 계속 불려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게 지금 보면은 과거 검찰 조사를 보여줬던 어떤 수사 방식과 패턴이 많이 달라 보이면서 이 수사 속도가 빨라져 보인다 하는 것이 옆에 사람들의 얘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이재명 대표와 연관된 수사, 수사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갑자기 이렇게 빨라진 수사에 이게 이유가 어디 있느냐? 뭘 어디 있어? 이재명 빨리 이? 한번 불러보라는 거지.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해지고, 그런데 마침 뉴스 토마토라는 신문에서 관련 기사가 보도가 됐고, 그리고 거기도 취재가 있었는데, 에, 저도 좀 알아본 바로는 검찰 인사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더라 이 말입니다. 지금은 뭐 언제 부르나 이런 데만 얘기했지만은 검찰 내부 조직의 인사에 대해서는 별로 등한시했었는데 이 뉴스 토마토가 이 인사 부분을 점검했는 거예요. 분석했는 거예요. 이런 분석이 굉장히 지금 시점을 잘 암시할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토마토가 분석하고 있는 이것이 아무려면은 상당히 맞아 나갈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었어요. 자, 최근에 지금 이제 대북 송금 문제, 이거는 사실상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 진술이, 진술이 있었는데, 진술이 또 이게 이 사람이 이 거부를 하다 보니까 이 장벽에 부딪히는 경우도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쌍방울 대북 송금은 경기도와 무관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대략 한 칠월 초 유월 중순경, 예, 지금부터 그 이화영 전 부지사가 입장을 조금 바꾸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그러면서 이제 칠월 십일일인가 재판부에서 진술을 할 적에 완전한 변화가 있는 진술을 냈지요. 그래서 지금 뭐 난리가 그동안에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쌍방울 그 대북 송금 관련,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삼백만 달러 이재명 경기지사가 에 방북했는데 그 방북 비용이다. 이렇게 지금 어 얘기가 오고 가고 있잖아요. 그거를 그 이재명 지사한테 사전에 보고했다. 이렇게 진술을 바꿔봤어요. 전에는 이재명은 모른다 이랬었는데 이게 보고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이화영 전 부지사 부인이 탄원서를 내고 옥중편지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서 그래 하면서 이화, 이화영 평화부지사 부인도 입건이 돼버렸잖아요. 그 부분이 좀 뒤집힌 것처럼 했지만은 뒤집히는 것 같았지만 그 부인이 조금 이렇게 설레발 쉴드 치는 바람에 조금 뭐 바뀌는 것 같았지만 바뀐 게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변호인 교체를 하려는 것까지도 했지만은 이걸 이화영 전 부지사가 변호인 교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음으로써 이제 팔월 팔일 날, 며칠 아니, 팔월 팔일이죠. 팔월 팔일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다음 주, 어, 다음 주에 또 공판이 재개입니다. 팔월 팔일 날. 그러니까 이 이화영 전 부지사 그, 예, 일정 부분 자백으로 인해 가지고 이거 수사는 일단락 지을 수도 있겠다 하는 검찰로서는 그런 희망이 생긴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런 희망이 없었으니까 할 수 없다. 아, 뭐 이런 상태에 이런 분위기였는데 이화영 전 부지사 때문에 수사를 좀 빨리 매듭을 지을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검찰 생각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또 하나는 백현동도 수사에 큰 진척이 없었는데 여기에 정바울이라는 이 시행업체 사장이지요. 어? 아시아 디벨로퍼 대표가 자백을 하고 이러면서 이것도 이제 에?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용도 변경, 응? 네 단계 상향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배임 혐의가 있을 수 있고 이재명의 정말 나중에 최종적인 거는 이제 비자금에 저수지 얘기 나왔었지요. 저수지가 어? 과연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이제 밝혀낼 수, 이것도 또 밝혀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뭐 오십 퍼센트 게임이에요. 이런 부분인데 시간도 어 좀 많이 걸릴 것으로 보고 일단 백현동 관련해 가지고 대당, 대장동처럼 배임 혐의 이 부분에 이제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 또한 빨리 매듭을 지을 수 있겠구나 하는 검찰의 판단이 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백현동 수사를 두 가지로 나눠서 일단 배임 혐의에 그 일단락 지어놓은 뒤에 비자금 저수지 이거는 조금 더 수사를 해보면서 한번 보겠다는 거지. 아마 이런 쪽으로 바, 방향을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 이러다 보니까 수사가 곧바로 매듭을 지을 수 있다는 그런 예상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이 브리핑에서, 정상적인 기자 브리핑입니다. 정상적인 기자 브리핑에서 백할, 백현동 개발비로 어, 관련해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조사가 필요해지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만간 관련 절차를 진행하겠다. 어? 이재명 측과 어? 상의를 하겠다. 이런 거예요. 이렇게 공식적으로 중앙지검에서 브리핑을 하기에 이르렀으니까 이게 지금 수사 상황이 많이 달려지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정진상을 소환했으니까 소환 조사하니까 이 소환 조사 마치면은 곧바로 좀 정리를 해서 어? 곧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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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대표에 대한 소환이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이제 공식화했는 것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그 뉴스 토마토라고 하는 그 매체에서 어 이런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에 법무 조직들의 검찰들의 인사 문제인데 현재 고위 간부, 검찰 고위 간부 자리가 빈자리가 많답니다. 예? 우리는 그런 거 잘 몰랐잖아요. 빈자리 중에는 대검 차장이 비있고, 이 중요한 자리잖아요. 대검 차장이 비있고, 서울고검장이 비있고, 대전고검장이 비있고, 법무연수원장이 비었어. 네 자리나 비었어. 네 자리나. 네 자리나 비었는데 이게 다 고검장, 고검장급 자리이고, 이 네 자리는 벌써 작년 구월부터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십일 개월째 비어 있는데 지금 아직 메꾸지도 않았는데 거기다 하나 더 플러스 시켜가지고 광주 고검장도 현재 공석이랍니다. 그러니까 고검장급, 고검장급 자리가 공석이 다섯 자리나 돼요. 그럼 이거를 지금 채워놓으면은 또 이제 지검장이 고검장, 지검장에서 고검장 올라가고 나면은 지검장이 비잖아요. 그럼 지검장이 또 일단 뭐 밑에 사람들로 또 지검장을 또 승진시켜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인사가 필요해, 아주 필요해진 시점에 와 있는데 그 시점도 조금 넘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저 자리들을 대개 비우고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그 자리를 채우고 하는 데에서 수사상의 이 혼선이 올까봐 지금 구 개월이나 비어있는 이 자리들도 메꾸지 못하고 검찰이 지금 이렇게 있었는데 결국은 지금 수사팀 자체가 어? 이 인사 문제로 자리 바꾼 문제를 해가지고 온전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조직도 생길 수 있을 거예요. 수사팀을 다 바꾸지 못하더라도 일부는 남겨놓고 일부는 불가피하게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검찰의 인사라는 것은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팔월입니다. 팔월. 이제 팔월 중순으로 벌써 들어가고 있는데 원래대로 이 검찰 인사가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칠월에 인사를 맞춰가지고 팔월에 늦어도 팔월까지는 부임을 하는 게 검찰 인사의 그동안의 관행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게 다 전부 늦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사를 그래도 수사팀이 막 중간에 바뀌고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그 마무리를 좀 지우고 결론을 좀 얻어놓고 수사를 하는 게 안 좋겠나 하다 보니까 보니까 이까지 온 것 같아요. 이 수사를 일단락 지어놓고 나서 검찰 인사를 하자 이런 쪽으로 그 법무부의 수뇌들이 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뉴스 토마토라는 곳에서 분석을 했는데 그 분석했는 요지가 상당히 음? 검찰의 조직을 좀 읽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검찰 인사를 이제 더 이상 미루기 어렵다 하는 차원에서, 근데 만약에 그 에, 이재명 대표 관련한 수사들이 아직도 갈 길이 멀다 그러면은 그냥 인사를 하고 새로운 팀을 뭐 이렇게 구성을 하면 되지만은 이제는 이게 거의가 막바지에 왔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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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은 어? 조만간 조만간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일단락 지어놓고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큰, 큰 줄기가 잡혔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인사이동을 하고 보강수사를 해서 어, 새로운 팀이 들어와가지고 보강수사를 해서 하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게 지금 아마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비롯해서 검찰 수뇌부들의 판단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게 이제 법조계의 분석들이고 이의 내용들이 보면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거예요. 일리가 있고 그래서 어 그런 흐름 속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막 몰아치기식으로 수사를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 측면도 있고 어, 앞으로 이제 팔월 늦으면 시월 이렇게 이재명 대표 관련 음, 구속 수사가 구속영장 청구로부터 이렇게 얘기가 왔는데 이제 이런 변화의 흐름이 생기니까 이제까지 지금 얘기하던 정치평론가들이라든가 어? 이런 호사가들도 그 생각을 수정할 단계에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팔월 내로 결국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지 않을까 이렇게 다급한 급한 시간에 이렇게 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건 아직도 결론이 안 났다고 하는데 대북 송금과 백현동을 묶어서 하느냐 별도로 하느냐 이거는 아직 결론이 안 났는데 이것도 지켜보면 알겠지만은 수사 속도 기류가 바뀌면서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 하는 것만은 틀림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뭐 그동안에 사실 별다른 근거 없이 뭐, 어? 팔월 위기설, 구월 위기설, 시월 사태, 십이월 뭐 이런 검찰의 기류들이 많이 바뀌고 있었는데 지금 수사의 속도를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팔월 위기설이 현실화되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이 이재명 대표 측과 소환에 따르는 그런 조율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여지고 이제 팔월 십오일까지면은 영장실질심사, 어? 국회에 체포동의안이 넘어오지 않고 바로 영장실질심사를 받는 그런 단계로 가는데 아마도 그렇게까지는 어려울 것이고 이제 팔월 십육일부터는 팔월 국회가 시작됩니다. 이 팔월 국회가 시작되면은 정기 국회가 시작되는 구월 일일 이전쯤에 결국 국회로 체포동의안을 검찰이 보내가지고 어, 그 사람들이 뭐 불체포 특권을 한다, 뭐, 어, 본회의에 붙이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요놈의 꼬라지는 두고 보면 알 것이고 일단은 국회로 체포동의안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재명 대표의 팔월 위기설은 현실화된 것으로 지금 우리 호사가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팔월 위기설이 또 안 맞으면은 또 구월로 가는 거지요. 하지만 지금 검찰의 수사 속도로 봐서는 구, 팔월 위기설이 현실화될 것 같다. 이런 논평을 오늘 조교가 들었습니다. 조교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조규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나가실 때 구독 버튼 눌러주고 나가십시오. 예? <laughs> 조교 어? 방송이 오만 명을 넘어가지고 지금 십만 명을 한번 해보고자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